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세 개가 돼야 됩니다. A가 모르니까 요거부터 풀게요. 음. 그랬을 때 정수 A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는 건데, 어, 요거부터 밑에 있는 것부터 풀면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엑스 구 마이너스 x 넘기면 삼 엑스 부등호 일에다가 넘어가니까 팔이 되겠죠. X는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림을 그려보면 삼분의 팔보다는 큰 거죠. 삼, 이, 육, 삼, 삼, 구, 삼, 이 점 얼마 얼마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수 x가 세 개 돼야 되니까 정수는 여기는 삼, 사, 오 세 개가 나오겠죠. 여기가 육 되겠습니다. 칠 뭐 이렇게 있으니까 자, 요거 이제 요거 풀어볼게요. 이를 왼쪽으로 좀 곱해 주겠습니다. 사 엑스 플러스 이 에이 부등호 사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삼 엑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x는 누구보다 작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 에이보다 작다. 그럼 여기 위치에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있어줘야 되겠죠? 여기에 여기가 비어있는 상태에서 x가 요보다 이렇게 작아줘야지만이 정수 x가 세 개가 될 겁니다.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 에이가 결론은 이제 삼분의 이 마이너스 이 에이라는 게 오하고 육 사이에 있어줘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오라는 자리에 있어주면, 오라는 자리에 이렇게 벼, 요, 요게 비어 있는 거니까 오라는 자리에 있으면 오가 없어지겠죠. 그러면 안 돼요. 육이라는 자리에 있어도 가능하죠. 여기는 어차피 비어 있으니까 세 개가 되는 거죠. 여기 있어도. 요 는을 이해를 못하면 안 됩니다. 는이 이쪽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여기는 안 들어가고 여기는 들어가야 되겠다. 자, 삼을 곱해주면 십오, 이 마이너스 이 에이, 십팔, 이를 빼줄게요. 십삼, 이를 빼주면 십육, 어, 마이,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해줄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부도방향 반대로 A, 어휴, 부도방향 반대였는데요. 다시 이분의 십삼, 부도방향 반대로 A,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A를 다시 그려주면 마이너스 팔 이상이 되고 누구보다 작다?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 얘는 마이너스 육 점 얼마 얼마겠죠? 육 점 오죠. 육 점 오죠. 자, 그래서 정수 A의 최소값 최소값은 여기 이제 마이너스 팔이 되겠네요. 최소값 팔, 여기가 칠이죠. 여기가 칠, 어, 여기 칠. 가능한 정수는 마이너스 팔하고 칠이죠. 마이너스 팔하고 칠인데 어, 최소값이 되니까 마이너스 팔이 어, 답이 되겠습니다. 정수 A의 최대값은 칠이 되겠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